저 이갈이 하는 장난감 가지고 놀기도 하고 잘 놀길래 꺼내서 줬는데 저 줄 부분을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저 미네랄 부분은 다행히도 안 먹었고 나중에 알고 보니 토끼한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호기심이 강해가지고 이리저리 물고 치고 오 개월 봉봉이였는데 되게 첫날 치고는 침대 밑에도 안 들어가 있고 잘 놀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좋아하는 게 있는데 봉봉이는 저렇게 자기 엉덩이를 들이내밀고 앉아가지고 만져달라고 이렇게 툭툭 치면서 저렇게 이제 만져주기 시-, 시작하면 딱 저런 자세로 앉아서 자리를 잡더라고요. 첫날에 집에 온 토끼라고 보여지나요? 저는 이제 입양하기 전부터 토끼에 대해서 알아보고 했는데 토끼가 이제 낯가림도 많이 가리고 어떤 토끼들은 구석에 숨어 있, 있는다 그러더라고요. 막 며칠 동안 나오지도 않고. 근데 봉봉이는 숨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희들 옆에 이렇게 있으면서 관찰하고 그러더라고요. 통통한 꼬리예요. 너무 귀엽죠? 아, 죽은 척하는 봉봉이에요. 어, 토끼들이 원래 죽은 척을 자주 하는데 이제 대부분은 기분이 좋아, 좋을 때나 이제, 이제 뭐지 주인들을 믿고 있을 때, 신뢰할 때 저렇게 눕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때는 이제 봉봉이 다음 날이에요. 아침에 이제 제가 반, 자는 방을 문을 열어놨더니 저렇게 어, 무슨 냄새지? 하고 이제 가는 봉봉이에요. 그날 밤에는 봉봉이가 이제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뭔가 더 들어오면 전기줄도 있고 그러니까 저기 이제 <laughs> 막아놨는데 저렇게 물더라고요. <laughs> 봉봉이는 전 주인이 이제 자기 딸이 싫어한다고 이제 오 개월째 되는데 이제 파양을 당한 아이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전에 잠깐 키우던 토끼가 갑자기 하늘나라로 가버렸던 상태여가지고 천천히 알아보고 있던 중에 봉봉이를 보게 돼서 아, 봉봉이를 데려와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데려왔어요. 이제 데려왔는데 똑똑하기도 하고 이제 자기, 자기만의 시간이 이렇게 시간을 잘 알더라고요. 야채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 저희를 깨우는 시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공유하려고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속으로는 어떻게 이런 예쁜 토끼를 파양할 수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